반갑습니다. 아일랜드 워킹홀리데이를 가기로 했고요. 떠나는 날짜를 확정한 건 아니고요. 일단은 그래 뭐 이거 무작위 추첨인데 될지 안 될지도 모르는데 그냥 한번 넣어나 봐보자, 신청이나 해보자 뭐 그렇게 했는데 무작위 추첨이 돼가지고 서류를 내라 그러더라고요. 그거에 대한 서류를 지금부터 발급받으러 갈 거예요. 사진도 찍고 구청 가서 졸업증명서도 떼고. 주민센터고요. 여기에서 영문으로 된 졸업증명서를 떼도록 할 겁니다. 졸업증명서를 떼는데 최대 세 시간이 걸릴 수 있다 그러네요. 학교에 요청을 해서 해야 되는 거라고, 학교에서 얼마나 빨리 해주는지에 따라 달려있다고. 나는 바로 발급받아서 또 다음 일정을 가야 되는데. 범죄 경력 회보서? 범죄 경력 회보서 영문으로 된 게 필요해가지고 여기도 어디서 신청하면 되나요?
그 비자 신청하실 거예요?
네네네.
네, 그거 쓰시면 돼요.
야, 요거 쓰면 될까요?
그 영문명 그 여권이랑 동일하게 써주세요.
네. 네. 이런 것도 준비하고 여권도 복사해야 되고 여권을 전체면을 복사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일단 다녀왔습니다. 다녀왔는데 프린트하는 거를 두 번 실패했고요. 음, 그래서 일단 여기서 스캔이라도 일단 좀 하고 그러고서는 다시 프린트를 하러 나갈 예정입니다. 음, 한 장 스캔하는데 너무 오래 걸리는데 이거 너무 오래 걸리는 것 같아, 친구야. 이제 첫 번째 장 했는데 이천오백 원 아끼려고 이래야 되나? 이 머리카락이 스캔된 걸 내면 안 되겠죠? 지금 한 시간이 걸려서 스캔을 했는데 머리카락이 걸려있네요. 아, 다시 해야 되네. 뭐 아무튼 이것저것 해야 할 게 많습니다. 그래서
코드는 달러로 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유로로 해주세요.
유로로
네.
비자 발급하는 거예요?
네. 네. 마지막 프린트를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어제 이제 영문 자기소개서 이력서 그것도 써서 내야 된다 그래가지고 요렇게 썼습니다. 음.
일단은 한글로 쓰고 번역기를 한번 돌려보고 그 번역기에서 나온 문장들을 제가 한번 손 보고 약간 좀 사람이 쓴 것처럼, 그리고 이걸 조금 자연스럽게 해줘 라고 이제 챗지피티한테 얘기를 했더니 첫 문장만 말씀드리면 원래는 I'm very happy to know about Ireland's working holiday program 이게 첫 문장이었는데 I'm thrilled to learn about Ireland's working holiday program 이렇게 바꿔줬더라고요. 이 thrilled라는 단어를 거의 뭐 살면서 처음 써본 것 같은데 아무튼 뭐 훌륭한 문장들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지원서인데 여기에 맨 마지막에 보면 날짜를 쓰고 서명하는 란이 있어요. 여기다가 서명을 해서 이것도 보내야 됩니다. 이 한자 한자가 괜히 좀 부담스럽습니다. 좀 되고 싶은가 봐요. 별건 아니긴 하지만 의미를 부여하자면 이렇게 서명을 하니까 진짜 아일랜드 워킹홀리데이에 참여하는 게 official로 확정된 느낌? 내가 그거를 official로 원한다? 약간 이걸 좀 확정하는 느낌? 그런 기분이 좀 드네요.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신청서, 졸업증명서, 잔액 잔고증명서, 범죄 경력 회보서, 영문 소개서, 여권 사본 이렇게 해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우편환? 뭐 그거를 동봉해서 보내면 된다 그러더라고요.
음.
그리고 봉투도 이거 두 장 구매했거든요. 네. 하나 잘못 써가지고. 그러면 월요일 날 들어갈까요? 갑작스럽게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글쎄요, 이 마지막 영상 찍은 게 언제였을까요? 음, 일 차 서류를 제출했던 날이었으니까 한 십일월 중순쯤 됐을 것 같은데 이제 한 달쯤 지나서 이거 언제 발표하지 하고서는 홈페이지를 들어가서 보니까 그 제 뭐 수험번호라고 해야 되나요? 그게 이렇게 있길래 어 그럼 메일도 안 나 하고 보니까 메일은 아직 안 왔더라고요. 그래서 며칠 기다리니까 메일도 오고 문자도 오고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던 것 같습니다. 합격을 해가지고요. 이 이 차 서류를 이제 제출을 해야 됩니다. 십이월 이십삼일까지 봉투 겉면에 반드시 지원번호 및 영문 성명을 표기해야 하며 등기 우편 접수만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차 서류에는 무엇이 필요하냐? 이건, 이건 이제 거의 뭐 형식적인 건 것 같아요. 제 느낌에는. 여권 사본 복사해서 낸 거, 그 사본의 원본, 왕복 항공권 예약 또는 발권 사본. 근데 요게 없으면 에이포 반 페이지 정도의 간단한 여행계획서, 의료보험 증서 영문 사본, 요게 필요하고요. 여권과 워킹홀리데이 승인서 발송을 위한 반송용 등기우편 봉투, 여기에 그 등기우편 요금을 미리 붙여서 봉투 안에 봉투를 넣어서 보내야 되나 봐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제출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약속이 있어가지고. 이게 드디어 비자가 왔습니다. Embassy of Ireland에서 이렇게 답장을 보내줬어요. 그래서 오늘은 특별하게 게스트를 모셨고요. Introduce yourself.
Introduce myself.
Yeah.
Hi, this is Edison.
Yeah.
<laughs>
이 답장이 왔다는 건 이제 비자를 받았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같이 뜯어보려고 합니다. Want to open this? You think you want to open this? <laughs>
Oh, it's your face.
Yeah, this is a working holiday authorization. Authorization. What is authorization? You know that?
Authorized.
Override.
Uh, they authorized you to get the ho- working holiday visa.
So this is kind of the permit.
Mm-hmm.
And this is a reminder.
Mm. It's so long.
So you, they said I need to check, check the detail.
Check the detail. Mm. Does it match with your passport?
Mm-hmm.
Mm.
그리고 제가 여권을 같이 동봉해서 보냈었거든요. 대사관에. Maybe if I arrived in there, they're gonna give me.
Yeah. Mm.
음. 아무튼 이렇게 해서 비자를 받았습니다. Yeah.
Congrats.
It's easy actually to get the visa.
Mm.
If I just follow what they need, I can get the visa very easily, I, I guess.
Mm. Mm.
Yeah. A little nervous.
Nervous, but I feel a bit excited.
Yeah. You feel excited.
<laughs> I don't know why.
You are you are not in here, but you feel excited.
<laughs> Yeah. <laughs>
Okay. Actually, I just can understand only two sentences.
Oh, really?
Yeah.
Mm.
Can I go there? Even I cannot understand everything.
Yeah. You can do it. <laughs>
Okay. 네. I got the visa.
Permission.
Permission.
Yeah.
It took almost two months, right?
Mm.
Yeah. From middle of the November until now. Yeah. I feel nervous, but I can do that.
Yeah.
Okay, bye bye.
Bye.